월남에 파병한 군인들의 용병 돈으로 팔려간 거예요. 여기에는 육이오와 학도병에 짬빵 시킬 수가 없어. 그게 국가 부채 관계를 최초로 이제 정확하게 전체를 환산해 산출해낸 겁니다. 이걸 국방장관한테 보내는 거고, 이걸 국회에 보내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논해라 이놈 새끼들아. 에? 예산이 없네 없네 그따 사람은 한마로 대가통 까야 돼. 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게 우리 덕에 잘 살게 되는데 무슨 개소리냐. 예산 없으면 만들어. 많으면 분할해서 줘. 불안해서 죽을 때까지 못 죽는 후손들에게도 줘. 나라가 국가 십 위 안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경제국가로 반열에 올려놓게 된 원동력이 월남 국가의 월남에 파병한 군인들의 용병 돈으로 팔려간 거예요. 여기에는 육이오와 학도병에 짬빵 시킬 수가 없어. 돈으로 팔려간 거, 팔려간 돈을 가지고 계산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입법 상정을 해야지. 형평성이 어긋난다. 월남에 돈 팔려서 간 사람들하고 국내에서 전투한 거하고 그저하고 같을 수가 없지요. 에? 그 사람은 국가 맨몸으로 탱크를 만, 막은 사람들한테는 국가가 알아서 해줘야 되고, 우리는 용병으로 갔어요. 돈 주고 팔려갔어. 팔려간 걸 삥땅 했으니까, 삥땅 했으니까, 횡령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조를 따져줘라. 국회에서 지금 거론하는 거죠. 거러지 에, 같은 공청회들을 하고 있는 거래. 이제 쐐기를 받기 위한 방법으로.